운을 바꾸기 위해서 가는 게 바로 개운여행입니다. 보통 휴일날 많이 떠나시죠. 물론 평일날 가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휴일날 떠나시기 때문에 이 휴일날 개운여행을 가면 좋은 장소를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퉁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본래 풍수란 좋은 땅을 찾아내서 그 위에 집이나 묘를 세워서 일가의 번영을 기원하기 위한 학문입니다. 풍수에서는 좋은 땅을 용혈이라고 부르는데 그 땅의 길을 통해 확실히 운세를 바꿀 수는 있지만 그 감별법은 꽤나 복잡하고 일반인이 즉석에서 활용하기도 어려운 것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누구에게나 적용할 수 있는 행운을 부르는 장소에 대해서 얘기하고자 합니다. 행운의 장소는 다름 아닌 빠밤 물가와 숲입니다. 수의 기운이 지니는 풍부함을 살려서 나쁜 기운을 치유하는 힘을 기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깨끗한 호수, 계곡, 시냇가는 그야말로 행운이 몰려오는 장소입니다. 굳이 멀리 야외로 나가지 않더라도 분수 주변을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분수를 알고, 아, 이거는 농담이고 효과가 있으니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 물가는 밤이 되면 음의 기운이 가득하므로 꼭 낮에 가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좀 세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밤에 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어지간하면 그냥 낮에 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같은 물가라도 바다는 화의 기운이 넘치기 때문에 뭔가를 생산해내고 싶은 사람이나 운을 바꾸고 싶은 사람에게 추천하고 싶은 장소입니다. 바다도 밤에는 음의 기가 가득해 좋은 장소가 되지 못하니 역시 주의해야 합니다. 제가 어, 문무왕릉에 밤에 가가지고 예, 휘둘린 적이 있기 때문에 어, 이 말은 맞는 것 같습니다. 숲이 우거진 곳은 의욕이나 원기를 얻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 깨끗한 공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운여행 가실 때 이런 장소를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